축하합니다, 임홍규 선수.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치열한 최종전을 통해서 16강에 합류를 성공했는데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치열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laughs>
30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상대방이 일단은 잘하기도 잘했는데 서로 같이 좀 말렸던 것 같아요, 평소보다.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또 16강에 대한 각오도 들어봐야겠죠?
일단 정말 오랜만에 16강 올라왔는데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영호 선수 기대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저 홍구 찍겠습니다.
야, 오늘 진짜 축하드립니다. 임홍규 선수 축하드립니다.
저 홍구 찍겠습니다. 후회하게 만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진출자인 아, 예, 그럼요.
나는 도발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찍어야겠다. 이거는
얼마든지. 네,
다른 건 아니고
나와의 경계를 만들자.
10마디도 괜찮고.
일단은
네.
저 찍겠습니다.
저를 새 삶을 태어나게 해주신 우리 금강연화 형님 감사합니다.
저는 바로 찍겠습니다.
그리고 연습 도와주신 이영호 선수, 김성윤 선수, 박성준 선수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딱 한마디 할게요.
네, 거의 이거 우승한 것 같은 <laughs> 그 급의 약간 소감이었는데요.
진짜 대회는 현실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진출자인 임홍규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진짜. 아니, 홍규가 장난한 거겠지.
중계석 나와주세요.
홍규가 장난한 거겠지.
네, 이렇게 오늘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무 말도 없이 지나가잖아요?
네, 600만 달러의 사나이 임홍규 선수가 승리 따내면서 네.
저 무조건 뽑을 겁니다.
자, 이제는 뭐 이영호 선수와 맞대결을 성사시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착각하네. 대회 나를 한번 겪어봐야겠네, 우리 홍규가.
준비는 이제부터 해야 될 것 같고요. 24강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종료하고 홍규가 방금 방송에서 얘기한 거와 이제 그대로 하면 저는 무조건 뽑겠습니다.
원했던 대로 뭐 2승을 따내면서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그 힘든 싸움 끝에 어쨌든 그 임홍규 선수의 그 진가를 보여줬던 한 판이었기 때문에 임홍규 선수의 자신감은 끝도 없이 지금 날아가고
변화 없습니다. 왜냐면 공식 방송에서 이렇게 저를 도발했기 때문에 우승자로서 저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진짜 여러 가지 그 어록을 만들면서 임홍규 선수가 조 1위로 올라가게 됐고 박준오 선수는 자, 이번 대결에서 자신의 그 능력을 발휘하면서 올라갔습니다.
이제 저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우승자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어요. 안돼, 공식 방송에서 도발했는데 어떡하냐. 어? 나 우승자인데. 근데 뭐 방송 키고 홍규가 뭐 그 도발 장난이었다고 하면 한 번쯤 그냥 넘어갈 생각은 있는데, 아니 전화 아니고 방송 키고 홍규가 방송 키고 홍규가 뭐 다른 말 하겠지. 근데 변화 없잖아요? 무조건 죽음의 조로 갑니다, 이번에. 저는 도발만을 기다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도발만을 기다렸기 때문에. 아, 근데 홍보한 분들이 너무 많이 써주셔가지고 꼬댕님 어서오세요. 아니 근데 홍규가 장난으로 그랬겠지. 근데 공식 방송에서 그랬기 때문에 나도 좋아. 나도 지금 너무 좋아요. 저도 재밌어. 저 도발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되게 기다렸는데. <laughs> 아니 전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고 좋은데? 진짜로? 재밌고 좋은데? 재밌고 좋은데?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